삼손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어, 삼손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은 설교를 하면서 삼손을 총 여덟 번에 걸쳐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 여덟 번 살펴본 것처럼 아, 우리가 나름 이렇게 심층적으로 좀 삼손이라는 인물을 살펴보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 삼손은 어떤 사람입니까? 삼손은 표면적으로 살펴본다면 삼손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그 이방 민족인 블레셋에 의해 심판당하고 고통당할 때, 그러니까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당하고 고통당할 때 그때 세워졌던 사사가 바로 이 삼손이라는 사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그 표면적으로 보면 오랫동안 그 오랜 시간 동안 자녀를 갖지 못했던 가정에서 태어난 자 아닙니까? 어, 아마도 부모의 무한한 사랑을 받으며 자라지 않았을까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죠. 어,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참으로 이렇게 부러울 만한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특별히 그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태어난 그런 자녀잖아요. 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어, 수태고지를 통해서 어, 태어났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오랫동안 자녀가 없던 가정에 자녀가 태어났으니 얼마나 그 부모가 애지중지 그렇게 사랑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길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아는 것처럼 어, 삼손의 생애는 부러울 만한 인생입니까? 어, 부러울 만한 인생이 아니죠. 어, 삼손의 생애는 부러울 만한 인생이 아니고, 우리 삼손이라는 인물을 떠올릴 때마다 우리 가운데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삼손이 참 어리석다라는 것과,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인생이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능력과 은혜만큼 살아가지 못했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망각해버린 그런 수치스러운 인생이 바로 삼손이라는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어떻게 세우셨습니까? 그의 부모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셨죠. 삼손을 하나님 앞에 구별된 나실인으로 세우라고 자신의 그 삼손의 부모에게, 그 어머니에게, 그 마노아에게, 아버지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삼손의 부모가 삼손을 잘 양육한 것 같습니까? 잘 키운 것 같습니까? 그런 것 같지 않죠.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했다고 여겨지십니까? 어, 그런 느낌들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이 자라가면서 그가 사사로 있으면서 결정하거나 판단하거나 그가 행했던 모습들을 보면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는 하나님의 그 기준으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지 못했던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손의 부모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삼손의 태도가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삼손은 계속적으로 성경을 보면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방 여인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방 여인을 어떻게 보는 거냐? 그냥 자신의 마음을 다해 사랑했던 그 모습이 아니고 단지 그런 성적 대상으로밖에 보지 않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본다라는 거죠.
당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과 결혼하는 것을 결코 허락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레위기를 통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그 가나안에 있는 그 족속들과 교류하면 안 된다라고 분명하게 경고하셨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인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많은 족속들이 있는데 그 족속들과 분명하게 교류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해 줬다라는 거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수백 년 전에도 분명하게 이것을 얘기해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삼손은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지속적으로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이방 여인 때문에 이제 망하는 인생이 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았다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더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삼손은 자신의 나실인으로서의 부르심, 자신의 정체성, 그것을 완벽하게 잊어버리고 있는, 잃어버리고 있는, 망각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나실인의 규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정체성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분명한 정체성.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특별히 나실인으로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하게 자신의 백성으로 더 이렇게 부르신 그 부르심이 있다는 것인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 삼손의 모습을 우리가 본다는 것입니다. 나실인의 규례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나실인은 머리에 삭도를 내지 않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 죽음, 그러니까 주검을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손이 이 규례를 전체를 다 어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삼손은 어떻습니까? 시체를 한 번만 만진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만지고 있는, 아까 나실인으로서 어, 범하면 안 되는 규례를 계속적으로 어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사자를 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자의 몸에 생성된 꿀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것을 만지고 또 먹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는 거죠. 그리고 또 보면은 나귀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의 사람을 죽였는데 이 나귀 턱뼈가 어떤 거라는 거예요? 성경 원어로 보면 새 나귀 턱뼈라는 겁니다. 새 나귀 턱뼈. 그러니까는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나귀 턱뼈를 가지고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또다시 주검을 만지고 있는 이 삼손의 모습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율법으로도 주검을 만진 자는 부정한 자로 취급했습니다. 당시 그 율법으로도. 근데 나실인에게는 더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까? 더한 규례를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삼손이 자기 정체성을 완벽하게 상실해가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딤나 내려갈 때 어떻습니까? 그때 이 포도원을 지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나중에 또 어떻습니까? 머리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그 생장 배경에 비밀된 이 머리털, 이것을 어, 자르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삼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실인으로서의 규례를 어, 하나뿐만 아니라 전체를 다 어겨가고 있는 이 삼손의 모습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삼손의 자기 정체성의 상실의 원인 있겠죠. 왜 이 어떤 이유 때문에 삼손이 이렇게 자기 정체성을 망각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살아갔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것을 정확하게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충분히 이것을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부모의 이 바른 교육의 부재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자기 자녀를 양육하지 못했던 그 결과, 그 결과가 바로 삼손이라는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은 사사기 말씀이죠. 사사시대의 특징이 있, 있죠. 사사시대의 특징, 우리가 초반에 다뤘는데 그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왕이 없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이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특징이라는 거죠. 왕이 없어 자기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냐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지 않는 시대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초반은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사기 이 장 칠 절 한번 찾아가 볼까요? 사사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이 장으로 한번 가보시면 사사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게 무엇입니까? 여호수아하고 여호수아 당시에 그 장로들이 있는데 그 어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죽고 난 이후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 이 장 십 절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게 이 사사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어, 그 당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어떤 모습입니까? 어떤 모습이에요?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선조들이 다 죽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일어난 세대는 어떤 세대라는 거예요? 다른 세대라는 거예요. 다른 세대. 이 다른 세대 특징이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백성 가운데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 그 세대가 바로 다른 세대. 참 재밌죠. 성경이 다른 세대라는 거예요. 다른 세대.
이 다른 세대가 일어남으로 어떤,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반대로 나아가는 그런 세대가 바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이 다른 세대가 되었다라는 거죠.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를 잘 키우지 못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되지 못하게 자기 자녀들을 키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사시대의 흐름은 심지어 누구의 가정에까지 영향을 줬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마노아의 가정, 이 마노아의 가정에까지도 분명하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너무나 분명한 목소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이를 줄 터이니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키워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부탁을 들은 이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자녀를, 이 삼손을 양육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을 들은 그 부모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그 자녀를 양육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아니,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하지 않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귀한 아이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이방 여인을 아내로 계속적으로 취하려고 하는 그 모습, 이방 여인이 계속적으로 빠져가는 모습, 그 모습을 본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이 마노아의 부모가 그를 만류하는 것 같지만 결국엔 그를 이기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까지 총 여덟 번에 걸쳐서 살펴본 삼손에게 우리가 어느 것 하나라도 배울 것이 있습니까? 어느 것 하나라도 우리가 본받을 점이 삼손에게 단 한 가지라도 있습니까? 삼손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인생, 그 인생이 바로 삼손이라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단 한 가지라도 배울 것이 없습니다. 누가 삼손을 이렇게 만든 것입니까? 누가 삼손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부모죠. 하나님 어떻게 키우라고 이 삼손을 줬다라는 거예요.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으로 잘 키우라고 자녀를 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삼손의 부모는 그렇게 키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삼손을 이렇게 만들었느냐? 그의 부모라는 거죠. 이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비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녀들에게 흘러가지 않는 것, 아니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는 것, 이것이 사사시대의 비극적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이 마노아의 가정을 보여주는 것이지, 더 엄밀하게 말해서는 사사시대 전체를 보여주고 있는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샘플링이죠. 사사시대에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 그 모습의 샘플링이 바로 이 마노아의 가정, 삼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지 못한 삼손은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본다라는 거예요. 삼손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지 않잖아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삽니다. 하나님 말씀은 변방으로 밀려난 지 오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삼손이 결정적으로 자신의 비밀을 들릴라에게 말해줄 때, 그때 삼손이 고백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은 자신의 함정 빠뜨린 여인의 이 베갯머리 송사에 마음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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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삼손이 누굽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사사죠. 오늘도 마지막 절에 보면은 삼손이 사사로 이십 년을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사인데 그러면 그의 마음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야 됩니까? 자신의 동족들을 괴롭히는 블레셋 때문에 마음의 번뇌가 있고 마음의 괴로움이 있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모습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이 블레셋으로 하여금 망령되이 되어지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삼손은 그런 것 때문에 전혀 고통스러움이 없어요. 자신의 동족들로 인해서 고통스럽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 때문에 고통스럽지 않고, 단지 어떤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까? 그 여인, 그 여인의 마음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고 있는 삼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여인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비극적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어떻습니까? 삼손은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이렇게 말씀 보면서 묵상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이 말씀 보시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여전히 변하는 것이 없는 삼손의 모습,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전히 자기예요, 자기. 그렇게 비극적으로 자신 눈이 뽑혀가지고 연자맷돌을 돌리고 있는 그 모습, 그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을 보고, 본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갚게 하옵소서. 자기 두 눈 뺀 그 원수 갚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삼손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죠. 동족의 아픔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무엇으로 세우셨습니까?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사사로서의 부르심과 정체성을 끝까지 깨닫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사기를 관통하고 있는 사사기 전체의 사실 어떻게 보면 비극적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지 못하고 키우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오늘 삼손을 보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자녀들 보면서 나는 과연 누구를 키우고 있는가, 어찌 보면 굉장히 심각하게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삼손을 키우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사무엘을 키우고 있는가? 우리가 마지막 이 사사시대 마지막을 보면 희망적인 모습이 나오죠. 누굽니까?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에게 주어진 역할과 직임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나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잘 키우는 그 모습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자녀들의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들, 그리고 또한 우리 사랑교회 자녀들, 우리 각각의 우리 부모님들에게 속해 있는 많은 자녀들이 있는데 그 자녀들이 생각이 나는 거죠. 하나님 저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자녀들, 이 자녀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삼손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혼란한 이 시대 가운데 별과 같이 빛날 수 있는 이 사무엘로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뭐 저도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자신할 수 없겠더라고요. 어제 저희 그 아내가 집사람이 이제 아이들과 영화를 봤답니다. 오두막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저는 이제 교회 와서 설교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오두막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어 이제 물어봤답니다. 뭐 구원 확신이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 살아계심이 느껴지느냐, 뭐 그런 걸 물어봤는데 뭐 못 느낀다라는 거죠. 아이들이 잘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다시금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쳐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고 이 아이들이 정말 자라가면서, 지금 어리니까 모를 수도 있겠지만 자라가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자랐으면 좋겠다. 이것이 부모된 우리의 책임이, 나의 책임이겠구나. 그런 것들을 느낀다라는 거죠. 사춘기가 되고 청년이 되는 그런 청년 자녀들을 가진 부모님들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한 그런 모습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내 품에서 떠난 그 자녀라고 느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끝까지 모니카 그 어머니의 기도처럼 우리가 마지막에 그 이 교회사의 위대한 성자라고 불리는 이 어거스틴을 낳았던 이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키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